자, 예제 1번에 로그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자, 예제 1번이요. 자, 로그 그래프 전에 먼저 기본 개형부터 해서 지금 주어진 1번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원래는 y equal 보니까 밑이 얼마였죠? 2죠. 그리고 여기 x가 있었는데요. 자, 다음 같은 그래프를 그리라 그랬는데 문제에서 보니까 x 대신에 뭐가 들어갔냐면 x 플러스 2가 들어갔고요. Y 대신에 뭐가 들어갔나 했더니 오른쪽에 플러스 1 있으니까 왼쪽에는 마이너스였겠죠. 그래서 y 대신에 마이너스 1 들어갔네요. 그럼 우리 여기서 뭘 할 수 있어요? 아, 주어진 식을 정리해서 y equal 로그 2에 x 플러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됐다는 얘기는 결국 x축으로 얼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얼만큼, 1만큼 이동했다는 얘기죠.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요. 자, 이렇게 우선 첫 번째는 밑이 1보다 크니까 로그 그래프 어떻게 그렸을까요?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렸겠죠. 그리고 1일 때 0을 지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보니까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2만큼. 그럼 이 점을 마이너스 2만큼 옮기면 0이 되고 여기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만큼? 1만큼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려놓으시면, 자, 원래는 점근선이 어디였어요? y축이었으니까 요거를 얼만큼? 하나, 둘, 왼쪽은 요렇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려놓고 보면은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려지면 우리는 이게 뭐가 된다? 우리가 그려는 y equal log 2의 x 플러스 2 플러스 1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2번 볼게요. 자, 2번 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y equal log 2분의 1의 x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새롭게 그리는 그래프는 뭔가 했더니 먼저 결과부터 그릴게요. Y는 로그 2분의 1에, 자, x 대신 뭐가 들어갔어요? x 마이너스 1이 들어갔고요. Y 대신에 오른쪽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원래는 플러스 3이었겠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들어갔다면 x축으로 얼만큼? 보니까 부호가 반대니까 1만큼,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게 되겠죠. 자, 그래프를 그리시면 이렇게 되고 여기는 x, y가 되네요. 자, 보니까 밑이 2분의 1이니까 1보다 작네요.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감소함수가 이렇게 되겠죠. 자, 요 점은 얼마예요? 1이 되네요. 자, 근데 이 그래프를 어떻게? X축으로 1만큼이니까 여기서 1만큼 이동하면 여기에 2가 될 거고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3이니까 쭉 그냥 여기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점을 지나고요. 점근선은 지금 보니까 원래 어디였어요? Y축이 여기 있었는데 X축으로 얼마큼 이동해서 1만큼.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동하니까 그려놓으시면 이렇게 결국 x가 얼마일 때 1인 그래프의 점근선을 갖게 될 거고요. 그래프를 그리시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 점이 여기로 이동했으니까 그래프를 그리시면 요 그래프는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좀 그림이 좀 안 예쁘지만 전체적으로 어떻게 그려지는지 아시겠죠? 자, 요렇게 그리고 결국 여기서 y는 얼마가 된다? Y는 로그 밑이 2분의 1에 x-1 마이너스 3이 된다. 자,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원래 있던 기본 개형에서 지금처럼 그래프를 이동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볼까요? 자, 역함수를 구해라 되네요. 역함수 구해라. 자, 예제 2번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죠? 역함수는요? 우리가 역함수는 어떻게 구해요? x값과 y값을 바꾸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예제 2번에, 자, 1번에서 우리가 먼저 x랑 y를 바꿔볼게요. 그러면 y가 x 될 거고 2에 3 마이너스 3에 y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럼 y가 하나씩으로 정리를 할 거니까 2를 양쪽에 나눠주면 3에 y 마이너스 2는 2분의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지수에 y가 있으니까 이건 이렇게 바꿀까요? y 마이너스 2는 로그 3에 2의 x를 이렇게 로그에 관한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정리해주면 y는 얼마가 돼요? 로그 3의 2분의 x 플러스 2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주어져 있는 y equal 되어 있는 로그식이 나와 있네요. 자, 이번에도 거꾸로 먼저 x랑 y를 바꿔볼게요. 그러면 로그 2에 y 플러스 루트 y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플러스인가요? 아, 이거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근데 이렇게 바꿔보고 보니까, 자, 식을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좀 복잡해 보일 겁니다. 자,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요. 이렇게 넘기시면 2의 x승은 y의 플러스 루트 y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보면 이거를 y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려고 그랬더니 어때요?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자, 보세요. 문제에서 보시면, 자, 넘기면 2의 x 마이너스 y는 루트에 y의 제곱 마이너스 1로 일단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양쪽에다가 루트가 있으니까 양쪽에 어떻게 할까요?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양쪽에 제곱을 하면 여기는 뭐가 되나 했더니 양쪽에 제곱을 하면 여기는, 자, 이쪽은 2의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의 2x 곱하기 y, 그 다음에 플러스 y의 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뭐가 돼요? Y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러면 y제곱 y제곱 사라지니까 여기 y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y는, 자, 정리해 보시면, 자, 일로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의 2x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요거를 마이너스 2의 2의 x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까 좀 모양이 별로죠? 이럴 땐 어떨까요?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죠. 자, 양쪽에다가 2의 x로 한번 나눠 볼게요. 자, 2의 x로 나눠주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시고, 분모 분자를 2의 x로 나눠주면 분모는 2가 될 거고, 분자는 나눴으니까 여기는 2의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여긴 제곱이니까 하나 없어져서 2의 x가 이렇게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x의 범위가 어떻게 해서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죠. 자, x가 지금 문제에서 보니까 이거서 보면 맨 처음에 보면 x가 뭐라고요? 1보다 크거나 같다면, 자, x가 1일 때 y는 얼마입니까? Y는 x가 1이면은 y는 0보다 크거나 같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보시면 역함수를 바꿨다면 이때 y의 범위가 x의 범위니까 x는 뭐가 돼요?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해서 지금처럼 x의 범위도 써주셔야 됩니다. 자, 3번 볼게요. 자, 3번 보시면 문제에서 fx가 다음같이 역함수일 때라고 되어 있네요. 자, 준식에 돌아가시면 먼저 예제 3번에 보시면, 자, 보시면 예제 3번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G of에서 3개가 합성되어 있는데 G of G of G에 여기에 몇 승? X를 했을 때 마이너스 3이 되는 뭘 구하라고요? 이 x 값을 구하랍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여기에 보니까 fx가 나와 있고 문제 보니까 gx가 fx의 역함수네요. 자, 그럼 우리는 이거 아십니까? G에다가 만약에 g의 역함수를 곱하면 뭐가 되죠? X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지금 보신 것처럼 세 개를 합성한 함수에 결국 뭐가 돼요? 역함수를 곱하게 되면 결국은 x만 나온다고 이해하십니까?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결국 이 얘기겠죠. 자, 여기에 g의 역함수, g의 역함수, g의 역함수를 이렇게 세 개 써주시면 결국은 요거는 다 상쇄가 될 거고, 당연히 이거는 오른쪽, 왼쪽 만약에 오른쪽도 똑같이 g의 역함수, g의 역함수, g의 역함수에 전체 마이너스 3을 해주시면 요거는 x는 뭐가 되나 했더니 g의 역함수는 뭐죠? Fx죠. 그럼 결국 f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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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3, 3, 3 이렇게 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f 마이너스 3부터 구해보면 f의 마이너스 3은 얼마인가 했더니 f 마이너스 3 얼마예요? 자, 보니까 12보다 작죠. 그럼 위에 있는 식에 넣어주면 얼마야? 24가 되네요. 자, 그러면 또다시 f의 f 마이너스 3은 결국 f의 24인데 24는 12보다 어때요? 크니까 아래에 있는 식에다 넣어주겠죠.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 그거는 마이너스 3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f의 f의 f 마이너스 3이라면 요거는 f의 마이너스 3이 되니까 마이너스 3은 12보다 어떻죠? 작죠. 그러니까 이건 얼마예요? 다시 이거는 24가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x값은 얼마예요? 24가 됩니다. 자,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지만 이거는 만약에 이해가 안 가면 꼭 질문하셔가지고 다음 같은 식이 나왔을 때 어떻게 정리할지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